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큰맘 먹고 진짜 비싼 돈 들여서 피부과 시술을 받았는데, 어? 이게 맞나? 싶은 거죠. 결과가 기대랑은 완전 딴판이거나 오히려 어색해져서 속상했던 경험이요. 나만 괜히 돈 썼나 싶은 바로 그 기분, 오늘 제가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쓰는 말이 있잖아요. 아, 나 호구 잡혔다. 정보가 부족해서 혹은 잘못된 정보 때문에 내가 생각한 가치보다 훨씬 큰 비용을 내는 경우를 말하죠. 그래서 오늘은요, 어떤 시술들이 우리를 자칫 호구로 만들 수 있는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어떻게 하면 이런 함정을 피해서 현명하게 예뻐질 수 있는지 제가 하나하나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바로 팔자 필러입니다. 얼굴이 좀 피곤해 보이거나 나이 들어 보일 때 제일 먼저 생각나는 시술 중 하나잖아요. 근데요, 놀랍게도 바로 이 팔자 필러가 우리를 호구로 만드는 가장 대표적인 시술 중 하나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아니, 왜 그럴까요? 효과 봤다는 사람도 엄청 많은데 말이죠. 자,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팔자주름이 생기는 원인이 사람마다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이걸 모르고 그냥 받으면요, 백 퍼센트 실패합니다. 자, 여기 화면을 한번 보세요. 내 팔자주름이 진짜로 그 부위 살이 쑥 꺼져서 생긴 볼륨 부족 때문이다? 그럼 필러가 아주 좋은 해결책이 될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그게 아니라 뺨에 있는 살이 중력 때문에 축 처져서 생긴 그림자라면요? 거기에 필러를 채운다? 이건 뭐 불룩한 혹 하나를 더 만드는 꼴이에요. 오히려 주름은 더 깊어 보이고 얼굴은 엄청 부자연스러워지는 거죠.
자, 원인을 제대로 찾았다고 해도 아직 끝이 아닙니다. 두 번째 함정이 남아있어요. 바로 의사의 손기술이죠. 원래 필러는요, 우리가 막 웃고 말할 때 움직이는 근육보다 더 깊숙이, 저기 뼈 바로 위에 딱 놔줘야 되거든요. 그래야 안전해요. 근데 만약에 이게 좀 얕게 근육층에 주입이 됐다? 그럼 우리가 표정 지을 때마다 근육이 필러를 막 위로 밀어 올리는 거예요. 그럼 결과는 최악이죠. 팔자주름 바로 위가 불룩하게 튀어나와서 주름이 전보다 더 깊어 보이는 그런 대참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요, 팔자 필러를 생각하고 있다면 이거 하나는 진짜 꼭 기억하셔야 돼요. 무조건 어떤 일이 있어도 히알루론산 필러로 맞아야 한다는 거. 왜냐하면 히알루론산 필러는요, 혹시라도 결과가 마음에 안 들거나 문제가 생기면 주사 한 방으로 그냥 바로 녹여서 없앨 수가 있거든요. 원상복구가 가능한 거죠. 근데 만약에 녹일 수도 없는 필러를 맞았다? 그건 한번 잘못되면 돌이킬 수가 없어요.
자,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레이저 토닝입니다. 아마 피부과에서 제일 흔하게 추천하고 또 제일 많이들 받아보셨을 거예요. 근데 바로 이 점, 너무 흔하다는 게 오히려 효과 없는 치료에 돈을 쓰게 만드는 함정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피부과 의사 선생님이 이런 비유를 하셨더라고요. 이게 진짜 딱 맞는 말이에요. 모든 색소를 똑같은 레이저 토닝으로 치료하는 건 권투 시합에서 상대가 누군지도 안 보고 그냥 잽만 계속 날리는 거랑 똑같다는 거죠. 어떤 상대는 잽으로 계속 괴롭혀야 하지만 어떤 상대는 그냥 강력한 케이오 펀치 한 방으로 끝내야 하잖아요.
자, 이 표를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주근깨나 검버섯같이 뿌리가 좀 있는 애들은요, 아주 강한 에너지, 그러니까 케이오 펀치로 딱지를 만들어서 태워 없애야 해요. 이런 애들한테 약한 잽인 토닝을 백날 해봐야 그냥 돈만 날리는 거예요. 효과가 없어요. 반대로 색소계의 사이코패스라고 불릴 정도로 엄청 예민한 기미, 여기다 잘못 접근하면 어떻게 될까요? 와, 이건 진짜 끔찍한데 기미가 오히려 더 새까맣게 올라오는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중요한 건 뭐다? 어떤 비싼 기계로 하느냐가 아니라 내 얼굴의 색소가 도대체 뭔지 정확하게 진단하는 거, 그게 전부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 실 리프팅입니다. 아, 수술은 좀 무섭고, 근데 효과는 확실하게 보고 싶고, 이런 분들한테 정말 매력적인 시술이죠. 하지만 어떤 실을 쓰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는 정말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실은 크게 두 종류가 있어요. 시간이 지나면 몸에서 스르르 녹아 없어지는 녹는 실, 그리고 평생 몸에 남아있는 안 녹는 실. 여기서 사람들이 제일 많이 하는 착각이 뭐냐면 안 녹는 실이니까 효과도 영원하겠지? 하는 생각이에요. 근데 전혀 아닙니다. 리프팅 효과를 내는 핵심이 실에 달린 돌기거든요. 이 돌기는 시간이 지나면 닳아서 없어져요. 그럼 효과는 사라지고 몸속에는 그냥 딱딱한 이물질만 덩그러니 남게 되는 거죠. 나중에 이거 빼려면 또 수술해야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즘은 전 세계적으로 피디오라는 성분의 녹는 실을 표준으로 사용합니다. 이게요, 수십 년 동안 심장 수술할 때 쓰는 실이랑 같은 재질이라 안전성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면 몸에서 깨끗하게 사라져요. 근데 진짜 좋은 점은 따로 있어요. 이 실이 녹으면서 우리 피부 스스로 콜라겐을 만들어내게 자극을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부 속부터 탄탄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혹시 상담 갔는데 아, 고객님, 이 실은 이 년, 오 년 갑니다 하면서 엄청 비싼 실을 권한다? 그럼 이 화면을 딱 떠올리세요. 그건 그냥 마케팅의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실이 몸에 남아있는 기간이랑 리프팅 효과가 지속되는 기간은 완전히 다른 얘기예요. 피부를 당겨주던 돌기가 다 닳아 없어지고 나면요. 그 비싼 실은 그냥 내 몸속에 남을 쓸모없는 플라스틱 조각일 뿐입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이건 아마 오늘 얘기하는 것 중에 가장 비싼 함정일 텐데요. 바로 한 번만 받으면 일 년 내내 효과가 지속된다고 광고하는 초고가, 소위 명품 리프팅 레이저들입니다.
뭐 레이저계 에르메스다, 한 번으로 모든 걸 해결한다, 이런 말들 진짜 솔깃하잖아요. 바로 이 강력한 한방에 대한 환상 때문에 우리가 비싼 돈을 내고도 만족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는 겁니다.
실제로 이런 시술들 보면요. 한 번 받는데 사백만 원이 그냥 훌쩍 넘어가요. 와, 웬만한 명품백 하나 가격이죠.
이 그래프를 보시면 문제가 뭔지 바로 보이실 거예요. 그 에르메스 레이저 한 번 받을 돈이면요, 이미 효과가 다 검증된 다른 좋은 레이저들로 서너 번은 꾸준히 관리받을 수 있는 돈이에요. 자, 여러분 생각에는 어떤 쪽이 장기적으로 더 좋을 것 같으세요? 대부분의 전문가들은요, 한 번에 엄청 강한 자극을 빡 주는 것보다 내 피부에 맞는 적절한 자극을 꾸준하게 주는 게 훨씬 효과적이고 안전하다고 말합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사람마다 얼굴 생긴 것도 다르고 피부 두께, 지방량, 처진 원인 이게 다 다르잖아요. 어떤 사람은 탄력을 올려줘야 하고 어떤 사람은 오히려 지방을 좀 줄여줘야 하고요. 세상에 이 모든 걸 한 번에 해결해주는 만능 레이저 같은 건 없습니다. 중요한 건 기계 이름이 아니라 내 얼굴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정확하게 분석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런 생각이 드시죠? 아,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이런 함정들을 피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오늘 이 내용들을 바탕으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더 현명한 소비자가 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지금부터 딱 정리해 드릴게요.
오늘 우리가 살펴본 네 가지 사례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을 이 체크리스트 하나로 딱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화려한 기계 이름에 현혹되지 마세요. 내 얼굴을 꼼꼼히 봐주는 의사의 진단을 믿으셔야 합니다. 둘째, 한 번에 끝내는 비싼 시술보다 나한테 정말 맞는 치료를 꾸준히 받는 게 훨씬 낫습니다. 셋째, 그냥 해달라는 대로 하지 마시고 내 문제의 진짜 원인이 뭔지 계속 질문하고 이해하려고 해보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조건 제일 비싼 것만 권하는 병원에서는요, 전혀 압박감 느끼실 필요 없습니다. 일단 한 걸음 물러서서 생각해 보세요. 앞으로 피부과 가실 때 질문 자체를 한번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 어떤 시술이 제일 좋아요? 이렇게 묻지 마시고요. 제가 원하는 모습은 이런 건데 제 얼굴 상태를 봤을 때 가장 좋은 방법은 뭘까요? 이렇게 질문해 보세요. 어떤 특정 시술에 매달리는 게 아니라 나에게 맞는 진단과 내가 원하는 결과에 집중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호구가 되지 않고 진짜 아름다움을 찾는 가장 확실한 방법일 겁니다.